이거 좀만 이따 내려줘.
응. <clears throat>
어디 갈래?
짬이?
오케이. 와, 진짜 맛, 와, 볼륨 끄는 거 최강이다, 씨.
이걸 모르고 있었다니.
아니, 난 안 썼거든, 잘.
이거,
이렇게까지 효과가 좋을 줄 몰라서.
이거 진짜, 그리고 가끔 집 안에 있는데 레드 존 쳐질 때 있잖아. 그때도 끄면 좋아. 그러니까 굳이 사플, 아니 근데 굳이 진짜 딱 봐도 사플 안 해야 될 때 있잖아.
아, 근데 그때는, 음,
그때는 그냥 끄는 게 나을 때 있어.
자기야.
어?
처음부터 핑 개잘 찍었네.
아하. 나 진통제 5개 먹기 미션 있어가지고 좀 오바해서 먹을게.
아, 물론, 이렇게 풀이면 자기 약쟁이 해도 돼.
응.
어, 자기장도 좋아.
어. 아, 나 진짜.
오늘 뭔가 좀 이상하다.
왜?
살짝 느낌이
왜? 사람 있어?
좀 이상하다.
뭐가 느낌 이상해?
게임 플레이 느낌이 살짝 이상해.
왜? 사람이 오는 것 같다고?
아니, 게임 플레이 지금 느낌이,
어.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이상한지 구체적으로 말 좀.
어, 모르겠어. 그냥 약간 플레이가 어색하다고 해야 돼.
자기 도트 필요하면 말해.
괜찮습니다.
근데 자기 나한테 아까 왜 거짓말 그거 왜 한 거야?
아, 그냥 처음에 저기 하다가 그냥 한번 떠봤어.
뭘 위해서 떠본 거야?
그 자기의 인성.
내 인생 그래서 판독했는데 어때?
삼배 필요해?
담배 괜찮아. 떠봤는데 어때?
그냥 사람이구나 했지. 그런 상상 많이 하잖아. 막, 길 가다가 막, 만약에 몇백만 원을 주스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상상.
나 한 번도 안 해봐.
나는 그런 거 뉴스로 보면은, 와, 진짜 대단하다, 저 사람들 막 생각하거든. 왜냐면 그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 그 뭔가 유혹이 있잖아.
그치, 그게 뭐
어,
엄청 그렇게 막, 야, 너도 이렇게 하니까, 나도 이렇게 하니까 너도 이렇게 해. 라고 말할 그거는 아니.
어. 여기 DMR 보정기 필요해? DMR 보정기 있지?
DMR, 아, 없어도 돼.
대탄 필요해? AR.
AR, 어, 괜찮아. 하나 있어. 나 이뚝 필요해.
이뚝? 와, 진짜? 이뚝 여기 많은데.
거기 많아?
응.
자기도 그거 연습해놔.
어, 점프하는 거.
어, 파쿠르랑 여기 링크도 안 먹고 자기 막 가네.
나 문 다 열었지?
근데 여기 문이 아니라 우리 자기가 확인을 제대로 안 해놓은 건 확인을 하고 있어. 어, 됐다. 찾았다. 쏠게. 거기는 내가 털었을 거야, 자기.
응.
어, 자기 빨라졌다.
와, 자기장 진짜 좋다.
여기 들어가자.
어,
저기 사람 있다.
어디?
내가 핑 찍은 올라가고 있어. 언덕 올라가고 있어. 돌 뒤, 큰 돌. 여기 돌 뒤. 와, 근데 얘네 저기 있다, 사람.
어디?
폭 던졌어. 기절. 바로 내 앞에.
뭐야, 아우.
컷.
오, 잘했다. 씨. 오. 아, 이거.
여기 하나.
아, 이거, 아, 뭐야, 오, 이거 오류. 이거 총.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니, 사람 같아서 계속 헷갈려서.
네, 여기 하나.
뭐, 자기야, 이거 뭐. 자기한테 있는 건데?
크스 먹을래?
응.
어딨어? 아, 여기서 너무 여유 부리면 안 되는데.
자기 벡터 있어?
어.
풀 파츠.
자기 주사기 몇 개야? 자기야, 나 685. 아, 자기한테 계속 사람 같아.
찔러와봐.
나 685 엄청 많아.
엄청 재미신데?
아니, 너무 많은데? 와, 씨, 이거 너무 많아.
깨라고. 먹고.
아니, 다 깼어, 이미. 자기 먹어. 나 너무 많다.
도핑해, 먹고.
나 풀도핑이야. <laughs> 어, 너무 아깝다, 이거.
계속 먹을 거야, 내가.
자기야, 수류탄 줄까?
수류탄 자기 갖고 있어, 수류탄. 나 순간 끊겨가지고
어.
더 놀랬잖아.
와, 자기장. 왜?
건너가야 돼.
아, 이거 진짜 거슬린다. 자기 무슨, <laughs> 자기 따라다니는 <laughs> 데크기야? 데크 계속 따라다니.
봐? 이제 없어졌지.
어, 뭐야? 아, 있어!
<laughs>
<laughs> 데크. 아, 진짜 파밍 안 해도 돼. 아, 배불러, 이제.
그치.
집 들어가기도 싫다.
배돼지 두 칸 애들 잡아갖고 먹어가지고.
어,
그치?
어, 이거 그냥 풀도핑 계속 해도 돼.
자기 몇몇 몇이라 그랬어.
지금 55.
5, 15?
어, 그것도 많이 버린 거야. 미션 미리 깨놓기 잘했다.
잘했어.
어. 자기가 돼지, 멧돼지 잡은 덕이지 뭐.
그래서 올라오는 멧돼지 잡으면 되지, 올라오는.
오케이.
자기장 타고 올라오는 거 잘 봐.
어,
자기가 근처에 오는 거 봐줘.
응.
아, 학원에 어떤 애가 허세 부리더라고.
왜?
와, 막 북캠에서 자기 사이가 한 자루면은 크, 패왕이죠, 막 이런.
<laughs>
아, 그래, 이 정도는 돼야 손목이 좀 덜 아파. 발소리 자기지.
응.
우리 빼고 25명.
없다, 여기.
자기야.
응?
도피.
나 풀도핑이야. 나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오케이. 진통제 하나만.
아, 줘?
자기 10개지.
어.
됐어, 가자. 일로 각. 올라온 애도 없었던 거지, 일단은.
어. 아, 자기 데킥 진짜. <laughs> 와, 씨, 계속 따라다녀.
어딨어, 이제? 위에 있어, 이제?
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잖아.
<laughs> 아, 내가 새로 산 펫이야.
어, 거의 무슨.
집중. 다리를 건너야 되고. 이쪽에 총소리가 아예 안 들렸으므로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응,
예.
응,
근데 풀도핑 치고 되게 느린 거 같잖아, 걸음이.
그러게.
그치?
응.
아니야?
약이 너무 많아서 무거운 거 아니야? 이제 총소리 난다.
싸운다, 이제. 자기 in circle 해야 돼, 일단.
응. 집 안에 조심. 아, 다리 건너가 제일 위험하구나.
불편한 사실은 다리를 건너야 된다. 자기장은 들어와 있어야 돼. 살짝 나가 있거든, 자기. 아니야, 글로 가면 안 돼. 나가 있지. 오케이.
자기 연막 몇 개?
두, 세 개.
연막 앞에다 강에다 다 깔아. 저기 언덕에 올라간다.
인다?
정면 언덕.
지금 여기 안 쏘는 게 낫지 않아?
기다려봐.
우리 어차피 가야 된다나.
기다려봐. 그니까 기다려봐. 얘 한 명이거든?
연막 깔까, 나는?
어, 연막 다 까. 앞에다.
아, 아, 씨. 아, 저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어. 저 앞에 있다. 어, 앞에! 바로 앞에! 어, 씨. 걔 아니야. 아까 걔 아니야. 그 돌 사이에 있다.
어쩔 수 없었어. 근데 넘어가다가 걔가 우리 막 계속 보니까 걔를 자르고 갔었어.
음, 음.
에휴, 잘했어.
잘했.
따뜻하게.
괜찮아.
저기 학생 아직 이제 치마 입을 수,
아,
치마 입었. <clears throat> 예.
어, 어떡해. 드디어 입었습니다. 꼬무이슈마.
자기 그거 하고 있어. 같이 하자. 자기 눈도 바꿀 수 있어, 얼굴도. 좀 더 이쁜 얼굴.
눈? 아, 그거 이쁜 거야?
자기가 캐릭터에서 바빠.
너무 티나?
뭐 그런 식으로 입고 싶으면 나도 그런 식으로. 네, 흰색 카라트 이거?
응. 아, 씨, 별론데?
이렇게?
어? 그렇게 입을까? 약간 그 골프 웨어처럼.
테니스 웨어 골프 이런.
응. 다.
선글라스 끼고
아니, 그 캐릭터를 바꿔야 돼. 이거야?
캐릭터 여기 끝에.
아, 이거야? 어, 오케이. 어, 어, 이거 안 했다, 나도. 아, 이거 안 해도 돼. 근데 이거 하면 해줘.
이거 해야 돼.
아,
이 해조가 아니라. <laughs>
해줘. 저거 하면은 아이템 더 많이 먹지.
이거 무조건 하고 있어. 이거 원래 없어, 자기야?
있어.
뺀 거야, 이번.
아니, 뭐하다 빠졌어. 나 이거 주라. 추워.
이거 잠고.
괜찮아?
이거 넓어가지고. 진짜 오크지.
응.
내 데칼코마니 어디 갔어? 일로 와봐.
<laughs>
자기 이렇게 생겼어. 보여줘.
아, 머리도 똑같이 했어? 아,
자기야, 나는?
어?
<laughs> 노래 들려?
안 들리지, 나한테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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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이게 예쁘다. 간지인데? 아, 좋겠다, 씨.
그만 때려. 현실에서 못 때리니까 게임에서 개 때리는 거 봐. 귀여워.
자,
첫판 좋았어.
응. 두 번째 판.
간만에 짤파?
오케이.
똑같은데 내릴 거야.
응. 애들 온다.
봤어.
한 명 빼고.
붙었어, 한 명.
어. 그리고 제 친구가 아마 금방 붙을 거다. 일단 먹고 바로 쟤부터 죽이자.
기절.
뭐야, 벌써 붙었어?
컷.
두 마리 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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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스.
어씨, 잘하네.
아, 오늘 잘 되는데?
그러게. 제 친구 진짜 빨리 붙는다.
원래 저렇게 붙어야 되는 게 맞.
아,
아니, 근데 왜 그랬냐면은 상대방이 친구가 총이 하나도 없어.
어. 아, 총도 없이 붙었어?
아니, 그러니까 총이 없는 애가 죽어가지고.
응. 그러네, 얘네 무슨. 어, 나 이쁜 거 입었어.
봐봐.
어때? 보라고.
오늘 집에 일찍 가?